또 유가족 부분까지 더 한다면은 얼마나 예산 들어가는지 따져보고 기재부하고 상의를 해야 돼요.
예. 예, 비용 추계를 해보겠습니다. 예.
기재부 입장은 어떤지. 그리고 이 법안을 다시 내도록 하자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은 우리 예산이 이제 연간 554조나 되니까 이 중에 얼마나 될지 0.00 한 몇 프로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의지만 발동하면은 돈이 없으면 못할 정도의 나라는 아니에요.
얼마 안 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어떤 식이든 수당을 지금 바로 올려버리든지 어떤 식이든 여러분께 실질적인 효과가 나오도록 정리를 하자고.
아유, 감사합니다.
이 법률의 목적은 우리 참전 군인들의 명예로운 삶을 위해서 참전 군인과 유족에게 국가가 특별보상금을 지급하도록 한다. 그래서 노후 생활 안정에 기여하고 참전 유공자로서의 명예를 존중하고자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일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둬야 될 거는 보상특별법이 이게 이제 우리 목을 걸어야 됩니다.